심리실 언니들 은쌤
봄쌤입니다. 심리치료 장면에서 종종 사용되고 있는 명상을 같이 해볼 거예요.
자, 이제 조용히 공기가 편안하게 여러분은 몸 전체가 이완되고 깊은 이완 상태로 들어
더욱
<laughs> 실제로 좀 개운한 느낌? 중간중간 계속 다른 생각이 나고 쌤 이거 쫓아가지 말라고 막
생각을 쫓아가고 평가하지 마세요.
생각을 평가하지.
다시 얼른 돌아오고 <laughs> 의식하지는 않지만 긴장을 항상 하고 있는데 귀에 있는 긴장을 빼세요 하면 아, 귀에 내가 긴장을 하고 있었나 하면서 한번 빼보기도 하고 신체 감각을 좀 알아차리고 진정시키는 데 도움이 될 것 같은 생각이 드네요.
그쵸. 천천히 호흡하면서 근육을 이완시켰다가 수축시키는 과정, 내 안에 있는 불안이나 긴장, 불쾌한 감정들을 제대로 이해하고 받아들이는 연습을 해보려고 합니다. 일반적으로 우리가 숨을 쉬는 가슴으로 호흡하는 게 아니라 아래에 있는 횡격막을 사용해서 호흡을 합니다. 긴장되어 있던 근육들을 풀어주는 연습, 엉덩이가 닿아 있는 느낌, 발바닥이 바닥에 닿아 있는 느낌, 지금 제 목소리가 어떻게 들리는지 천천히 주변을 둘러보세요. 양손에 힘을 주었다가 빼보기도 하고 감각을 한번 느껴보세요. 천천히. 자, 이제 조용히 몰입할 수 있도록 편안하게 의자에 기대 앉습니다. 편안한 자세에서 한 손을 가슴이나 배 위에 올려놓으시면 좋습니다. 왼손은 배 위에 올려봅니다. 많이 불편하시면 편안하게 무릎 위에 올려놓으셔도 좋습니다. 이제 눈을 감고 몇 초간 조용히 앉아 있습니다. 불편하시면 눈은 뜨셔도 좋습니다. 최대한 편안한 자세로 앉은 후 몸의 긴장을 한번 풀어줍니다. 지금 머릿속에 어떠한 생각이 떠오르더라도 그 생각을 쫓아가려고 애쓰지 말고 멀리서 나를 바라보세요. 이제 천천히 숨을 들이마시고 천천히 내쉽니다. 숨을 천천히 들이마시고 천천히 내쉽니다. 숨은 세 번으로 나누어 쉬어봅니다.
천천히 들이마시고 천천히 내쉽니다. 너무 길거나 짧다면 나에게 맞게 호흡을 조정해 보세요. 숨을 천천히 들이마시고 천천히 내쉽니다. 지금 이 순간 떠오르는 나의 생각이 있다면 그 생각을 쫓아가거나 평가하지 마시고 가만히 들여다보세요. 이제껏 우리가 피하거나 억눌러 두었던 마음속 깊은 곳에 숨겨두었던 불편한 감정들을 피하지 마시고 천천히 이 감정이 무엇인지 바라보고 허락해 주세요. 숨을 천천히 들이마시면서 차가운 공기가 코로 들어오는 것을 느끼고 천천히 내쉴 때 따뜻한 공기가 나가는 것을 느낍니다. 천천히 들이마시면서 배가 깊이 부풀어 오르고 내 몸의 근육들이 당겨집니다. 천천히 숨을 내쉴 때 뱃속에 부풀어 있던 공기들이 빠져나가면서 근육도 편안하게 이완됨을 느낍니다. 공기가 부드럽고 편안하게 들락거릴 수 있도록 천천히 호흡을 조정해 보세요. 이제 우리는 서서히 몸의 모든 긴장을 없앱니다. 어깨를 편안하게 늘어뜨리고 얼굴 주변이나 턱과 눈의 힘도 빼보세요. 여러분은 몸 전체가 이완되고 편안함을 느끼고 있습니다. 더욱 깊은 이완 상태로 들어갑니다.
숨을 천천히 들이마시면서 차가운 공기가 코로 들어오는 것을 느끼고 지금 호흡에 집중하십시오. 숨을 천천히 내쉴 때 따뜻한 공기가 나가는 것을 느낍니다. 눈을 감은 채로 몇 초간 조용히 호흡합니다. 몸 전체에 아주 깊은 이완을 느껴보세요. 이제 천천히 현재로 돌아올 거예요. 눈을 감은 채로 그대로 천천히 깊은 호흡을 하면서 의자에 엉덩이가 닿아 있는 느낌, 발바닥이 바닥에 붙어 있는 느낌을 느껴보세요. 머리부터 등, 엉덩이, 다리를 지나 발바닥까지 근육의 수축됨과 이완됨을 느끼면서 천천히 호흡합니다. 조금씩 제 목소리가 뚜렷하게 들립니다. 숨을 깊이 들이쉴 때 찬 공기를 느끼고 천천히 내쉴 때 따뜻한 공기가 빠져나가는 것을 느낍니다. 배가 깊이 부풀어 올랐다가 천천히 빠져나가는 공기를 느껴보세요. 조금씩 현재로 돌아옵니다. 엉덩이가 닿아 있는 느낌, 발바닥이 바닥에 붙어 있는 느낌을 느끼고 제 목소리가 조금씩 뚜렷하게 들립니다. 천천히 호흡하면서 준비가 되시면 눈을 뜨셔도 좋아요.
<laughs> 아니 저는 근데 개인적으로 복식호흡은 뭐 많이 하죠. 운동할 때도 많이 배우니까. 명상이 안 된다고 해야 되나? 잘 이렇게 와닿지가 않는데 좋아하시는 분들은 명상의 효과를 굉장히 크게 느끼시고 과학적인 효능이 연구로 많이 밝혀지기도 했더라고요.
저는 사실 명상이 잘 맞는 편이거든요. 감정에 압도되어 있을 때 명상을 하고 나면 한결 좀 마음이 편해지는 것 같아요.